이렇게 크기랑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
크기?
어머, 안 돼. 이게 뭐 종양 아니야?
지금 손 움직임이랑
애가 생긴 거야 또?
뭐 설마. 설마 또 셋째야?
진짜로?
아니, 지금 셋째 임신 중이야? <laughs> 아니, 저 축하해요.
지금 셋째는 13주 6일차 정도 됐고요.
아, 나 못 살아.
첫째가 새싹이, 둘째가 씨앗이, 이제 셋째가 꽃잎이가 됐는데.
셋을?
와, 연달아? 지금 요번 올해 2월인가 3월에 둘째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2월. 네.
2월에?
네.
그러면 아기 낳고 얼마 만에 애가 들어선 거예요?
두 달, 두세 달 만에.
와.
일단 아기랑은 잘 크고 있어요.
네.
혹시 뭐 궁금한 거나 불편한 거 있어요?
괜찮다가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딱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일어났었을 때 갑자기 푹 찌르는 기분이 있긴 하고.
네. 네. 이전 임신 때도 배뭉침이 한 번씩 있어서 약도 먹고 있었잖아요.
네. 지금 이제 셋째 임신 중이긴 한데 남편이 좀 많이 스킨십이 좀 많이 과해요.
네. 중요할 것 같아요.
관계에서도 그게 있나요? 관계할 때도?
아, 뭐 아직 헤어지진 않았네.
그럼 남편 오늘 나와요? 남편 얼굴 좀 보자.
응? 남편이네.
아휴. 저기 어디야? 집은 아닌 것 같은데.
이 사람이에요? 남편이?
네.
목포 윤민수?
아.
여기 일하는 데인가 보다.
아, 현장 사무소.
안녕하세요. 저는 목포에 살고 있는 리아 리우의 아빠이자 현아의 남편인 24살 김기현이라고 합니다.
어리다. 24살인데 애가 셋이야.
와.
새벽까지 만약에 일을 하고 집에 가기 애매한 시간이거나 그리고 쪽잠으로 자고 일어나서 다시 일을 해야 해서 그런 곳에서 잘 때가 좀 있습니다.
아, 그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오, 다행이다.
제가 하는 일은 이미 만들어진 배나 선박, 배관을 수리하는 일이고 햇수로 4년째 됐습니다.
그럼 꽤 기술자네?
그렇지, 기술자죠. 저거.
오.
요즘 조선소 쪽에 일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수익이 좀 많이 줄어드는 경향도 있고 그럽니다.
아, 일이 계속 있는 게 아닌가 보다.
하루하루 일용직이구나.
네.
점심시간인가? 간식.
왔노? 저 갔다 앉아.
누구지? 동료? 직장 동료?
어제도 여기 쳤어? 고생한다, 고생해.
그 친구는 저랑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자주 만나면서 지냈던 친구입니다.
아, 어쩐지 친해 보이더라.
오늘도 늦게까지?
응? 아, 오늘은 정시 퇴근. 어제 철야했으면 오늘 쉬어야지. 오늘 끝나고 맥주 한잔 물래?
야, 그 와중에 맥주 한잔 하자 그랬는데.
대낮에 맥주? 아직 일이 안 끝났는데?
먹자. 씨, 오랜만에. 나도 더운데.
아이고.